이제 거위들이 집에 들어가네요. 아니요.
개 한 마리 날려 들었다.
예?
개 한 마리 날려 들었다.
개가 들어왔다. 그게 무슨 말이에요?
이거.
어디서 들어왔는데요?
이 안 보이는지 안 들었나?
근데 이게 어디서 왔어요, 이게?
어?
이게 어디서 들어왔어요?
몰라, 누가 버려놨는 거야. 어제 내가 한 일주일 된 너무
아, 집안에, 동네 돌아다니는 거 갖고 왔어요.
2일날 자고 나게 요 자서 밑에 밖에죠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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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본도 끼고 있었나, 그거 자고.
예.
이겨서 보는 기라. 그리고 와는 보고, 내가 3일을 일본 갔다 왔거든.
예.
그 어제 아래 왔거든, 아래 저녁.
예.
이 집에서 이 먹이 주고 한 기네.
예. 이제 안 가네요.
어여, 마, 여 오는 기라. 그리고 내가, 앉아 오늘 하고 오는 기라.
아니.
그래 딱 붙더라고요. 요, 못 가난다. 이거 아이들이 이렇게 한다.
예.
조심하고도 좋아하잖아.
아, 그러네요.
그러니까, 예, 저, 이거 나도 암놈이라 또.
예.
이 붙으면 골치 아파다, 이거.
이야, 이거 그 지금 살 많이 쪘네요.
대짝 말라지고 좀 나왔는데 먹고 이제 도실해졌네. <laughs>
이야, 니는 복이 많다. 주인을
복 많다, 이게.
진짜 잘 만났다.
그래, 어제 저녁 이때 이제 먹고 왔다.
아, 그래요.
아. 그래, 고양이는 또 이거 와보니 고양이도 막 맞지.
이야.
이 고양이 또, 저, 뒤에, 고양이하고 저, 개하고는 또 세네.
오, 이거 짖는다. 야, 하나 또 원래 있었잖아요. 어? 여기는 개집 없어요.
어?
이게 개집이라요.
이거 집 아이가? <laughs> 이마이가 제가 열이 많아.
예.
원래 이마가 여기 있었잖아.
예.
집을 내가 안 들어가고, 관계없다.
예.
한겨울에 관계없다. 개는 그래, 열이 그리면 안 들어간다, 알아.
맞아요. 개는 또 더위를 타잖아요.
그러니까, 그래 타지. 그래, 집 필요가 없어. 그래, 그걸 안 가렸다니까.
이래 왔다 갔다 하면 뛰놀면 운동되고요. 왔다 갔다 하잖아요. 이걸 손으로.
그래.
예, 운동되고요.
그래, 저 그늘 밑에 돼가지고.
아, 네, 덮으면 그냥 밑에 들어가고요.
나는 벌써 이제, 한 10년 됐어.
야야야. 어이구야, 10년 됐어요.
토끼 새끼 있었는데, 씨발. 고양이 다 잡쳐먹어버려.
아, 토끼 새끼 고양이 다 먹었어요.
그래. 아, 몰라. 새끼 다 잡쳐먹었는데. 고기 있네, 요, 암놈 아이가 요거.
예.
사마들하고 새끼 이만큼 해.
예.
내가 오늘 일본 갔다 온 사이에 이 고양이 끼더라가. 그래, 요거 못 가나 보니까 고양이 못 들어가.
예?
요거 뭐 고양이가 저리 온다니까.
예.
담벼락으로.
예.
요거 못 가나 보고 고양이 못 오거든.
아, 진짜.
이제부터 새끼 놓으면 되는 거라.
아, 이제요. 토끼 지금 3마리입니까?
그래, 이, 지금 현재 그래. 새끼 다 잡히고 뭐.
큰 거 3마리네요.
아니다. 그거 안 납니다니까.
큰 거 3마리네요.
그래, 큰 거 세 마리.
이게 암놈이라고 하네요. 고양이가 토끼 새끼를 다 잡았다 하네.
니는 그러면 니 새끼들을 지키셔야지, 토끼들이, 인미들이. 고양이가 나쁜 고양이네.